작아, 작아, 작아. 아, 왜 이리 작아? 이리 작아. 방생해 줄게요. 뻥? <laughs> 한 마리 왔어. 왔어요. 왜 개뿔이 와? 불가사리래, 불가사리. 불가사리. 색동 하나, 새우엄 하나. 왔다. 왔다. 와, 크다, 이거. 와, 크다. 와, 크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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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안 돼, 안 돼. 우와. 큰 거 한번 잡았어요. 큰 거. 어머, 어부들이 문어를 통발 건지러 다니네. 아, 또 배들이 이렇게 많아. 아, 이 좁은 포인트에 왔어요. 그래, 이렇게 따박따박 올라와 줘야지. 어우, 버겁다. 아, 다 버겁다. 우와, 크다. 아, 우와, 우와, 대왕 문어가 없다.
키로급, 키로급. 아이고. 아. 대형 문어가 없다. 나이스. 키로급 한 마리 잡았어요. 나이스. 왔어요. 아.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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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무조건 뜰채, 뜰채. 아, 뜰채 안 해도 돼, 이거. 이건 뜰채 안 해도 돼. 뜰채 안 해도 돼. 오, 잘 나와. 저기 문어들이 좀 모여있는 것 같습니다. 무게감만 느끼면 바로 챔질이다. 아, 딱 어군탐지기로 딱 수심만 찾으니까, 딱 그 수심층만 공략하니까 계속 물어주네요. 왔어요. 또 한 마리 왔어요. 와, 또 오늘 많이 잡는다, 문어. 아싸. 좀 작지만, 문어. 쌍포가 좋네. 왔어요. 또 한 마리 왔어요. 와, 이거 크다. 와, 이거 크다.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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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와, 이거 크다. 이건 크다. 무조건 뜰채다. 이건 큽니다. <gasps> 이것도 키로급이다. 키로급. 키로급 한 800g. 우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으아. 와, 또 한 마리. 와. 어?
왔어요. 오, 뭐야? 아, 불가사리 같아. 아, 작다. 애문어 방생할게요. 이런 건 방생해줘야지. 자. <laughs> 진짜 작다. 애문어는 좀 작은 것들은 방생해야지 또 커서 잡아먹죠. 뭐 노인들, 어른들은 뭐 아저씨들은 다 잡아가긴 다 잡아갔네. 그렇습니다. 이 근처네. 이야. 우와, 크다. 와, 크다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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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우와. 큰 거 한번 잡았어요. 큰 거. 아. 로드 어택 170. 쓸만한 놈 한번 잡았어요. 와, 버겁다, 버거워. 어, 애기를 몇 개를 감싸보냐. 내놔. 아이고. 으아. 아이가. 들어가. 한 마리 또 올라옵니다. 어휴. 쌍포가, 쌍포. 쌍포. 왔어요. 왔어, 왔어, 왔어. 이것도 한 마리 왔어. 오, 여기도 있네. 아, 쌍포 끈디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아, 좀 작다. 그래도 문어. 오늘은 물이 좀 들면 일찍 철수해야 되겠다. 왔어, 왔어, 왔어. 왔어요. 왔어요. 어, 이거 사이즈 크다.
이건 사이즈 커. 오, 오, 사이즈 좋아. 오, 오, 사이즈 좋아. 오, 사이즈 좋아요. 또 한 마리. 그래, 이렇게 따박따박 잡으면 되지. 쌍포 가동. 가이드 일단 깔고, 일단 키고. 또 왔어요. 또 한 마리 왔어요. 오, 이것도 사이즈 좋아. 와, 사이즈 좋다. 와, 안돼, 안돼, 안돼. 뜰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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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뜰채. 오, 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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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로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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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, 대박. 어마어마하게 커. 와, 완전 커. 완전 커. 우와, 와, 크다. 키로급, 키로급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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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와, 완전 커. <laughs> 완전 큰 건물 잡았습니다. 난리 나네, 난리 났어, 오늘. 우와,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 또 왔어. 또 왔어. 와, 이것도 크다. 이것도 크다. 별로 안 커. 크다, 크다, 크다. 우와, 어메, 아까워라. 빠졌다. 아, 빠졌다. 아이고, 아이고, 뜰채 건디, 컸는데. 바늘, 살이 떨어져 본다. 아, 진짜 아깝다. 아이고, 아까워라. 뜰채를 댔어야 되는데. 왔어요. 왔어요. 으아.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으아. 오, 사이즈 좋아. 야.
문어들이 골고루 나오네. 키로급도 나오고 에머로도 나오고 중간치도 나오고 골고루 나와. 진짜 큰 애들은 많이 안 나오고네. 생각보다 깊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바람도 좀 많이 불고 파도도 좀 많이 조금씩 세진 것 같아요. 오후 늦게 바람이 많이 분 것 같습니다. 또 왔어. 또 왔어요. 촬영하고 있는 사이에 또 한 마리 왔습니다. 오, 아, 딱 버겁다, 버거워. 오, 사이즈 좋아. 사이즈 좋아. 으아, 뭐이 좋아. 안 좋구만. 그만해요. 어택트! 아이스박스가 거의 다 차가지고 애들이 진짜 참 못 들어가. 릴리즈하고 방생해주고 놓친 것까지 다 했으면 하나 찼을 거. 또 왔어. 또 왔어요. 또 왔어. 잘 나온다. 잘 나온다. 오, 사이즈 좋아. 얘들이 다리가 없어. 다리가 다 뜯겼어요. 얘들 다른 고기들한테 공격받아가지고 다리가 뜯긴 겁니다. 와, 저 멀리는 백파가 보여요. 저 바깥에는 다리가 달렸다. 에이, 터졌다. 철수, 철수, 철수. 그냥 철수하겠습니다. 그냥 채비하기도 귀찮고. 자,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와, 거의 찼어. 다 마리수는 모르겠어요. 와, 다 찼습니다. 철수 만땅. 오늘 제가 사용한 장비 투테크.